반갑습니다. 오늘은 코로나 덕분에 영상으로 만나뵙게 됐습니다. 아, 다들 건강하시죠? 아, 제가 이십 년쯤 전에 아, 시간이 좀 되어서 매화도 볼 겸 광양에 있는 친구를 어, 만나러 갔습니다. 그쪽에 들를 일도 있고 해서 처음으로 결혼한 친구 집에 잠깐 하루 들렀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남편, 그 친구의 남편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차 속에 있던 다섯 살 된 딸이 기침을 그냥 몇 번 했어요. 잠깐. 그런데 그걸 듣고 있던 그 친구 남편이 하는 말이 어, 청아야, 그러니까 애기 이름이 청아였거든요. 청아야, 청아, 네가 기침을 하니까 아빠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다. 차라리 아빠가 아팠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아, 저게 뭘까 하고 그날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. 저는 부모가 안 돼봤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어린 딸이 기침을 하는데 왜 아빠가 가슴이 미어지는 것일까? 어, 애들 크다 보면 감기도 걸리고 어, 기침도 하고 하는데 어, 아프기도 하는 거지 뭘 그런 걸 가지고 굳이 가슴이 미어진다고 하는 걸까 하고 철모르는 생각을 일기장에 적었었습니다. 우리 교도님들은 그 이 아빠의 심정을 다 알으실 것 같아요. 자식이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말지 하는 그 마음. 어, 부모라는 축복을 받은 분만이 결, 뭐 가질 수 있는 그 큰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왜 성자들께서 대종사님이 굳이 이 문을 열어서 사람들에게 마음 공부를 하라고 했을까? 아, 근데 그걸 생각해 보면 이와 같이 이 성자분들께 진리를 깨치셨기 때문에 중생을 바라볼 때 이 부모님 같은 마음으로 어, 이 중생들이 자식이 아파하면 부모가 가슴이 미어지듯이 중생들이 아파하는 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더, 더 아프지 말라 하고는 어, 이거 해라 아니면 이건 하지 말아라 하고 하염없이 가르침을 주시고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그러한 그래서 원불교의 교물 여신 이 대종사님께서도 어, 우리 중생들한테 그런 고통이 없게 다시는 그 고통이 이 생에 다시 오지 않도록 바라는 마음으로 이 교물 열으셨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이 만남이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.
요새 혹시 어떤 일 때문에 고통스러우신가요? 코로나 때문에. <laughs> 예. 그걸 해결해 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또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? 아, 우리 교도님도 지난번에 그 마음공부 교화단 책자를 제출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점검을 하다 보니까 좌선도 열심히 하시고 유무념도 잘하시고 계문 체크도 잘하시고 이렇게 한 것을 보았습니다. 그래서 그 모든 수행 중심에는 바로 나를 알아가고 내 본성을 알아가는 것이 핵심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서 어, 내 안에 들고 있는 이 생각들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걸 바라보면서 어, 자기를 볼 수 있는 그 문들이잖아요. 이 모든 것들이. 혹시 지난번에 법회 때 말씀드린 내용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어려서 어, 술 마시는 아버지의 폭력과 그 거기에 또 고통받는 어머니를 바라보고 이 어린 시절에 그 술 때문에 당한 고통을 로 컸던 아가씨가 성인이 돼가지고 자기가 많이 사랑하는 남자를 만났는데 어, 같이 친구들하고 더운 여름날 아, 저기 해변가에 놀러 가서 날이 더우니까 남자친구가 맥주를 시원하게 마시면서 캬, 시원하다 하고 마시는 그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는 그 순간부터 그동안의 이 모든 사랑이 한꺼번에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고 했어요. 왜냐하면 이 아가씨는 어린 시절 이 술 때문에 고통받고 어, 술 마시는 이 아버지 때문에 평생을 불행하게 사셨던 그 어머니를, 자기 어머니를 떠올리면서 그 모습을 이렇게 함께 겹쳐졌던 거라잖아요. 같이. 그걸 보면서 생각을 한 거죠. 어, 나도 저렇게 기분 좋게 술 마시는 저 남자로 인해 우리 엄마처럼 불행하게 살아갈 것이다. 난 그 생, 그런 생각이 올라왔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때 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된다고 했었나요? 예. 그때 그 순간에 아, 이것은 나의 과거의 생각일 뿐이지 아, 진정한 이 생각이 사실이 아니고 나의 것을 아, 이것은 내 마음속에 쌓여진 생각이구나, 내 업이구나 하고 이걸 내 마음에 쌓여놓은 이걸 마음을 알아채는 거라고 얘기 나눴었죠. 그래서 본인이 자기도 모르게 어, 그리고 있는 내 마음의 지도, 나의 신념, 이 생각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그 프로그램들을 어, 잘 보고 도대체 내 안에 어떤 무엇이 있어서 늘 이런 생각이 올라오는지를 알아채는 거. 이것이 바로 내가 가진 두려움과 불편함들을 스스로 알고 이해하고 정화시키는 과정인 거죠. 그게.
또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. 제가 어떤 상담사님께 들은 얘기인데, 어떤 삼십 대 후반에 두 아들을 둔 가장이 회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잘 지내고 계셨대요. 근데 어느 날 회사에서 오후에 업무를 보고 있는데 전화가 걸려왔대요. 보니까 와이프가 어, 전화로 얘기해요. 나 지금 일이 있어서 지금 밖에를 나갔다 와야겠다. 그 말하고는 어떻게 끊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이 남편이 묘하게 기분이 많이 나쁜 거예요. 왜 기분이 나쁜지를 몰라. 그리고는 바로 회의가 있기 때문에 회의를 들어갔어요. 그리고 회의를 한참 하고 있는데, 중요한 회의라고 했는데 또 집에서 집 전화가 걸려왔대요. 이렇게 보는데 안 받을까 하다 받으니까 이번에는 아들이, 작은 아들이, 큰 아들 말고 조그마한 어린 아들이 어, 전화를 하는 거야. 아빠, 난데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. 딱 그 한마디를 했대요. 이 전화를 끊고 나서 그때부터 이 남자분이 미친 듯이, 그야말로 미친 듯이 분노가 치어 올라오는 거예요. 치밀어. 그리고 바로 또 전화를 했죠. 어디에? 자기 와이프한테. 그래서 말을 한 거예요. 도대체 어? 당신이라는 여자는 뭐 하길래 어? 애들이 학교에 오는 시간만큼은 집에 있으면서 애들을 맞아야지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. 어? 내가 너에게 돈을 벌으라고 했냐. 어? 일을 하라고 했냐. 내가 경제적인 부분은 다 알아서 할 테니까, 응? 애들만큼은 좀 돌봐야 된다 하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하고 아주 난리 난리 친 거예요. 근데 이 부인이 봤을 때는 아니 잠깐 외출 좀 한 걸 가지고 왜 저 남자가 그러냐. 그리고 이 부부가 이때부터 싸우기 시작을 해가지고 내내 잘 지내던 부부가 애 둘을 놓고 이혼을 하니만이 시끄러워요. 그러니까 이분한테 이제 아는 지인이 이제 상담사를 소개를 해준 거예요. 가서 얘기를 해라. 그래서 이제 상담사 앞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부인이 하는 말이, 아니 내가 밖에 나가서 무슨 한 거 아니고 잠깐 나갔다 왔다고 그 얘기를 해도 저 남자가 저렇게 불가차를 내고 하는지 이렇게 답답한 사람하고 난 도저히 못 살겠다. 그리고 또 남편은 남편대로 어, 도대체 어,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해서 도대체 이게 요게 좁혀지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상담사가 듣다 듣다가 어, 잠깐 우리 이러지 말고 어, 얘기를 하자. 그래서 우리 지나간 어린 시절 얘기를 좀 해보자 했대요. 그래갖고 이 남자가 얘기를 하는데 이 남자의 어, 분의 최대 어린 시절의 기억 하나, 뭐 물건을 떠올리라고 하니까 목걸이를 얘기해. 목걸이. 그러니까 목걸이인데 무슨 목걸이냐면 열쇠 목걸이인 거예요. 열쇠 목걸이.
어, 이 남자가 엄마 아버지가 어린 시절에 집이 가난하니까 새벽부터 일을 이렇게 저기 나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애가 학교가 끝나면은 이제 문을 따고 들으라고 안 잊어버리게 열쇠로 이렇게 목걸이를 이렇게 만들어서 걸어줬거든요. 근데 어린애라 어떨 때는 뛰어놀다가 운동장 어디에서 이 열쇠를 잊어버린 거예요. 그러면은 엄마 아버지가 올도록까지 그 어린 것이 혼자 친구들은 다 자기 집에 들어가서 따숩게 있는데 쭈그리고 집 앞에 오그려 있고, 또 그 안 잊어버린 날은 또 따고 들어가면 엄마 아버지는 새벽에 연탄을 갈아놓고 왔기 때문에 이 어린 아들이 들어왔을 때는 그 연탄이 그야말로 다 식은 거예요. 그래서 싸늘해. 집도 싸늘해, 마음도 싸늘해. 어른도 힘든데 이 어린 아들이, 이 남자가, 어린, 어린, 이 어린 이 남자가 너무 삶에 대한 모든 그 힘들고 고단한 감정을 그대로 그 차가운 방에서 느낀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 이 사람은 절대 내 애한테만큼은 이런 걸 물려주지 않겠다. 이런 걸로 그렇게 열심히 하고 부인 보고 다른 건 하지 말아라. 돈은 내가 다 할 테니 너는 애들만 돌봐라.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 거였어요. 아, 그래서 제가 그 참, 어, 요새 같으면 당신 아들은 자동 번호키 누르고 들어오고 들어와도 자동 온도가 설정돼서 그 지난날처럼 춥지도 않고 그러는데 이분은 여전히 그 어린 시절에 그 힘겨운 목걸이를 자기 삶에 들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재는 전혀 그게 아닌데 과거에 이 아쉬웠던 분노로 어 그렇게 힘들게 부인하고 아주 네가 너하고 사니 못 사니 하고 어 그렇게 했다는 거죠. 아, 그러니까 참 슬프잖아요. 그, 그 안 좋은 좋지 않은 그것이 삶의 모든 걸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을. 우리 교도님들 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어, 저도 저를 모르고 있었지만 저도 스스로는 나는 모르고 있었던 어떤 열쇠 목걸이가 저한테도 어, 몇 개쯤은 있게 있겠지요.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드는 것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먼저 세심하게 들여다보고 이해하는 것이 그 갈등이 쉽게 사라진다고 합니다. 네. 한번 곰곰이 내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숨기고 있는 내 안에 뭔가를 꼭 찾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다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교당에서 마음 공부 좀 합시다 하면 다 이렇게 하세요. 아우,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요. 요새 교전 볼 여력이 없어요. 아니면은 어, 제가 요새 눈이 침침해서 이제 교전이고 뭐고 눈이 안 들어와요. 또 어떤 분들은 어, 제가 독경을 아무리 외워도 못 외우는데 공부로는 이제 튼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얘기해요. 근데 하지만 교리를 많이 알고 이렇게 물리에 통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사실 그것 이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자신의 어떤 생각들이 흐르고 있는지 이걸 발견하는 게 진짜 공부죠.
그래서 내가 가진 생각의 틀, 생각의 프레임, 또 내 업이 어떻게, 어떤 식으로 내 사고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, 내 생각 프로그램의 사고 방식이 내 마음에 어떤 밑그림이 깔려 있는지 이것을 보는 눈이 있어야만 비로소 공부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. 대산종사님 적공포의 말씀에 이 부처님을 아는데도 단계가 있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비유하자면 등상불만이 부처님이다 하는 건 초등학생이고, 삼천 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부처이다 한 것은 중학생 수준이고, 그리고 저 사람도 깨치면 부처고 나도 깨치면 부처다, 이것은 고등학생 수준이고, 거기다가 우주 만물이 다 부처님의 화신이다까지 아는 건 대학생 수준인데, 나의 자성이 곧 부처인 것을 깨친 사람은 대학원생 수준이다 하면, 하고 말씀하시면서, 우리가 공부할 때 꼭 이렇게 밖에서만 구하지 말고 안으로 자성이 부처인 것을 알고 자꾸 내 자성을 깨우치는 그런, 어, 공부를 하고 하면 항마도 하고 어, 열애도 되고 하니까 자성불을 깨치는 데 적공해야 된다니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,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걸 보는 각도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 안에 어떤 사연이 있기 때문에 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이 내게 상처로 남는지, 일반 종교생활 하는 사람은 무조건 그 상대방만 탓을 하고 그쪽에서 문제를 찾거든요. 하지만 저희들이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어떤 사고에 대한 이런 편견, 어, 내 생각에 틀이 있기 때문에 있어서 저 사람의 말이 내게는 아픔이 오는가, 그것을 발견하는 것, 그게 바로 어, 내 몫이라는 것을 잘 알고 나면 그때부터 바로 업이 소멸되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첫 관문에 접어드는 것이죠. 오늘 우리 교도님들 음, 영상으로만 뵙게 됐는데 아무쪼록 반드시 꼭 건강하셔야 하고 시고, 한 주 동안 저 멀리 아득하게 계시는 부처님이 아니라 이 하늘 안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내 자신불을 잘 보살피고 살피고 친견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